뭐 1,000원, 2,000원 정도 뭐, 어찌 때는. 방송하면 좀 재미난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죄다 눈팅들만 해요. 아주 눈팅들만 하고. 너는 완전 죄다 그냥 눈팅족들이야, 그냥. 이런 내가 방송하고 싶겠냐고. 때로는 BJ가 지치고 힘들면 시청자들이, 어? BJ 비율을 맞춰줘야지. 아, 근데 옛날 통닭이 맛있긴 해요, 다솜 누나. 내 방송은 거의 백수들만 보는지. 경기가 안 좋아서 그래도 있을 사람들이 있어요. 아, 경기 안 좋은 건 당연히 경기 안 좋지. 쩌리님 말도 맞긴 맞는데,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시청자들이 뭐, 응? 이게 나 기분, 말이라도 이렇게 기분 맞춰주고 그런 맛이라도 있어야 돼. 그래 방송이 좀 재미나게 유지가 되지. 뭐 죄다 그냥 눈치만 하면서, 아, 내가 오늘은 또 무슨 말을 할까, 무슨 말을 할까. 내 뭐 입만 아프고 항상 보면 입만 아파. 아주 지쳐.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본인들이 직접 한번 방송 켜놓고 해보세요. 힘든지 힘든 안 하는가 한번 유튜버들의 마음을 한번 알아봐, 시청자분들이. 잘 생각을 해봐요. 제가 얘기하는 게 틀린 말인지. 봐봐, 3, 4시간 방송에도 수입이 없으면, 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아, 그냥 여러 가지로 그냥 복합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메가님. 어? 3, 4시간을 방송할 때 그거 다 아는 저기 팬 누나들이 이제 후원해준 거지. 어? 응? 하는 사람만 해, 후원도 항상. 어? 내가 봤을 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팬이 몇 분 없는 것 같아. 항상 보면 나한테 후원해주시면 그냥 일정해, 항상. 큰 손들은. 없어! 매니저들밖에 없어. 나한테 정기적으로 후원해주신 분. 그걸 떠나서, 아니, 후원 그런 걸 떠나서, 내 방송은 내가 오늘 기분이 안 좋으면 좀 기분을 맞춰줘야지, 시청자분들이. 그동안 나한테 내가 기분을 풀어줬잖아. 그쵸? 응? 실질적으로 날 챙겨주는 거는 지금 소민 누나랑 농이 누나밖에 없어요. 진짜, 진짜 가족같이 이렇게 날 챙겨주는 거는 지금 저기 뭐야, 소민 누나랑, 응? 그 농이 누나랑, 응? 밖에 없다고.